자, 안녕하십니까. 글로벌디펜스뉴스 팬 여러분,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팬 여러분, 성상훈의 국내 정세분석 205입니다. 이번 시간에 자유민주당이 좌파의 성지인 강남역 사거리에다가 더불어민주당의 친중 반일 정책을 비판하는 현수막을 도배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좌파들이 멘붕이 걸린 게 이 좌파들의 성지였는데 그게 지금 자유민주당에게 뺏긴 거죠. 그러니까 지금 자유민주당이 전라도의 양심을 지금 깨우고 있고 내년 총선에서 복병으로 지금 떠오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해야 될 일을 자유민주당이 하고 있는데, 자유민주당의 고영주 대표님이 종부세, 양도세, 증여세, 상속세 폐지 공약을 이게 지금 내시겠다고 하네요. 제가 얼마 전에 한번 만나 뵀습니다. 저기 이분이 저기 대통령실 앞에 용산에 뭐 토요일날 연설하러도 나오고 하시니까 뭐 제가 인사드리고 하면서 내년에는 세금을 낮추겠다, 이중과세 폐지하는 게 그게 핵폭탄이 될 겁니다. 종부세, 양도세, 증여세, 상속세는 헌법 23조에 명시된 국민의 재산권을 이거는 박탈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위헌입니다. 그래서 폐지해야 됩니다. 제가 그래 말씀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종부세, 집 살 때 뭐 취득세, 뭐 등록세 다 내셨죠. 냈는데 매년 뭐 얼마씩, 매월 얼마씩, 매년 얼마씩 정부가 돈을 걷어가는 거는 국민의 재산권을 박탈하는 거죠. 위헌이죠. 그리고 양도세, 증여세, 상속세도 마찬가지로 이 재산 형성하는 과정에서 세금 다 낸 거 아닙니까? 부가가치세 다 내고 했는데 이거를 돈을 또 걷는다는 건 문제가 있습니다 하고 말씀드리니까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 저기 아니 그건 맞는데 아무도 우리한테 종부세, 양도세, 증여세, 상속세 폐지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사람이 없다. 아, 사람들이 관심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공약을 만드냐. 그러면 사람들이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하니까 한참 생각하시더만, 야, 그래도 야, 한 달에 5만 원 정도 내는 당원이 10,000명 정도 들어오면은, 그러면은 아, 이거 있는 분들이 들어왔다는 거는 결국은 종부세, 상속세, 증여세, 뭐 양도세 이거 폐지해달라고 하는 거 아니겠냐. 그러면 5만 원씩 10,000명이면은 뭐 그 정도 들어오면은 이거 폐지할 수 있지 않겠냐, 뭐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제가 또 말씀드렸죠. 술값, 우리 담배값 4,500원 안에 2,880원, 그러니까 부가세 빼고 2,880원이 이중과세입니다. 이것도 좀 폐지를 해야 되고, 그럼 이거 폐지되면은 담배값이 뭐 한 1,600원, 1,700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그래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제 그 또 뭘 말씀드렸냐면은 그 술값에 들어가 있는 세금이 53%, 50%가 넘어가요. 여기도 이중과세 빼면은 술값이, 맥주값, 소주값이 지금의 절반으로 떨어질 거고, 그리고 기름값, 가스값 이 안에도 무슨 교육세, 특별소비세 뭐 등등 해가지고 부가가치세 10% 말고 이런저런 각종 이중과세들이 또 들어있으니까 이런 것들만 다 삭제를 해도 그래도 이 세금이 그러면 이제 가스값, 기름값이 뭐 리터당 몇백 원은 떨어지면은 그러면 결과적으로 소상공인들, 중소기업들 물류비용이 줄어들 거고, 장사하시는 분들 또 숨통이 트이고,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모두 숨통이 트이고 기업들은 살아날 거고, 그 개인이 돈이 있으면 돈을 쓰기 시작하면 경제가 살아날 거 아닙니까? 그렇겠죠. 그리고 이제 우리 종북 주사파들이 무슨 성인지 예산이래 가지고 담당 공무원도 모르는 그런 뭐 어떤 예산인지 정확하게 모르는 그런 이 좌파 운동권 밥그릇 예산이 그게 뭐 20몇 조 거의 한 30조 가까이 되는데 그런 거 없애버리고요. 예? 무슨 태양광이니 뭐니 이런데 뭐 시민단체 보조금, 그리고 좌파들 그 밥그릇 예산이 거의 한 100에서 한 200조 가까이 됩니다. 그리고 그만큼 세금을 줄이고 좌파들 밥그릇 예산을 그 뺏어버리면은 그러면 국민들이 살아나고 중소기업이 살아나고 일자리가 늘어나고, 일자리 늘어나면 결혼하겠죠. 우리가 전체적으로 그런 그림을 좀 그려야 됩니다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는 아니 얼마든지 하겠는데 사람들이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관심 좀 가져주세요. 오늘 뭐 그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성상훈이고요. 예, 또 한 분의 대표는 최수용 전 안기부 공작관, 지금 현재는 유튜브 채널에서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가셔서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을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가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을 만든 거는 역사전쟁 하려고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후원금으로 이승만과 자유민주주의 시작 교육방송을 제작 중에 있습니다.
청년 이승만이 배재학당에 들어가는 시점부터 4.19로 하야하는 시점까지 약 60년에 걸친 이승만 대통령의 일대기를 교육방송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PPT 넘기면서 이제 설명을 하는 그런 형식인데, 이게 30분짜리 교육 영상으로 하니까 총 48편입니다. 1시간 반짜리는 16편인데 너무 길어서 30분 단위로 자르니까 48편 대하드라마입니다. 올해 7월 달에 유튜브에 공개를 할 예정인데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 가시고 하는데 저기 만원씩 후원 좀 해주십시오. 지금 4천만 원 들었는데 2천만 원 모였고요. 2천만 원 더 모여야 됩니다. 예. 월정기 후원 좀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링크 영상 하단에 제가 댓글에 걸어 놓을게요. 5.18 세력들이 자기들이 민주화를 이루겠다고 하는데 대한민국은 1948년 5월 10일 자유총선거를 통해서 남자도 한 표, 여자도 한 표, 양반도 한 표, 노비도 한 표, 자유민주주의가 시작된 겁니다. 그러니까 5.18 민주화 세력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그들이 했던 그 민주화 운동이 북한식 인민민주화 운동을 한 건지 자유민주화 운동을 한 건지 그거를 밝혀야겠죠. 그렇습니다. 저기 홈페이지 가시면요, 네이버에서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홈페이지 가시면 제주 4.3의 진실을 담은 영화 2편, 제주도 최초의 목사 이도종 순교 스토리, 그리고 탐나이봄 요 2편, 그리고 이승만의 하와이 30년, 그리고 부정선거를 다룬 다큐 당신의 한 표가 위험하다 이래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같이 공부를 하시죠. 지금 고영주 대표가 1949년생이고 74세입니다. 충남 보령 출신이고 40, 18에 공안검사를 30년 했고요. 경기고 서울대 화공과 나왔습니다. 이때는 서울대 화공과가 서울대 법대보다 훨씬 더 그 성적이 더 뛰어났다고 하니까 사실 당대 그 당시에 최고의 엘리트죠. 문재인은 공산주의자 해가지고 문재인이가 직접 고소하고 했는데 대통령이 직접 고소했으니까 이제 대통령급이 되신 거예요. 지금 그 자유민주당이 그 자유민주 아카데미라고 그 내년에 총선 나가실 분들을 교육시키는 그 아카데미를 하고 있어요. 지금 1기가 하고 있고 2기는 7월 말 정도, 6월 말 정도 되면 아마 모집을 할 건데 나중에 신청하세요. 대한민국 파괴자 문재인 정권의 실체 해가지고 17년 5월 10일부터 2022년 5월 9일까지 체제 전복, 민생 추락, 국방 붕괴, 국민 선동 이런 것들을 그 신문에 광고를 쭉 냈습니다. 문재인 종북 주사파의 정권의 대한민국 부정과 국정 파탄해가지고 이 섹션별로 신문 광고를 쭉 낸 거를 화보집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게 판매가가 내가 3만원이라고 들었나 5만원이라 들었나 모르겠어요. 네. 뭐 들었는데 여기 신청하실 분은요, 주문하실 분은 02717-1948 전화하셔가지고 한번 물어보세요. 이거 얼마인지. 3만원이라 하면은 5만원 보내시고, 5만원은 저기 현수막 거는데 후원한다고 하시고, 뭐 그러면 되지 뭐. 뭐 전화하신 김에 당원 신청도 하시고요. 02717-1948 아니면 010-3620-5142로 문자를 남기세요. 화보집 사고 싶다, 혹은 뭐 당원 가입하고 싶다. 그리고 당원이 아니어도 후원이 가능하대요. 신한은행이고요. 100-034-946-559 원정일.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홈페이지에 댓글이 달린 댓글 내용도 있고 신문에 나갔던 광고가 있는데, 이게 뭐 조선일보, 문화일보, 때로는 뭐 동아일보, 중앙일보 나가면은 한 세 군데씩 내죠. 요즘에는 보니까 돈이 없어가 두 군데만 내던데 세 군데 내면요 한 3천만 원 깨지죠. 그러면은 지난 2, 3년 동안 3천만 원씩 내가 어림 저기 270페이지인가 그랬는데 어림 잡아봐도 한 20억에서 30억 가까이 광고비로 낸 겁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엄청나게 많은 <clears throat> 광고비를 낸 거니까 태극기 집회하셨던 분들은 요거 자랑 삼아 한 권씩 사가지고 집에다 보관하십시오. 여러분의 우리 승리의 역사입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그 말씀을 드렸어요. 자유민주당 고영주 대표한테 종부세, 양도세, 증여세, 상속세 이게 폐지해야 됩니다. 내년에 이 핵심이 세금 문제입니다. 그 이야기를 하니까 그거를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종부세, 양도세, 증여세, 상속세를 폐지하고 싶어도 요청하는 사람이 없어서 정책 공약을 발표를 못하고 있다. 월 5만 원씩 당비 납부하는 사람이 당원이 1만 명이 모여지면 내년 총선에서 자유민주당이 이제 공통정책, 정당정책으로 어느 후보든 간에 이 정책을 기본적으로 밑에 깔고 들어가게끔 그렇게 하겠다. 그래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고영주 대표가 또 하시는 이야기야. 야, 우리가 시작을 하면은 국민의힘도 눈치를 보고 따라올 수밖에 없을 거다. 그리고 5만 원씩 당비를 내면 그 돈으로 더 많은 지역에 현수막을 붙이고 또 신문 광고도 내고 5만 원이면은 5천만 원인가요? 5억인가요? 한 달에 들어오는 돈이 5억인갑다. 그러면 그 돈 가지고 또 그 청년 당원들을 뽑아가지고 월급 주면서 우리 청년, 애국 청년들 있죠. 그 사람들의 월급을 주고 채용을 하고 싶어도 돈이 없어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 당비를 넉넉하게 내어주시면 나라 살리는데 보탬이 될 것 같다. 이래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당비 5만원씩 내시는 월 5만원짜리 당원 10,000명이면은 <clears throat> 이거 저기 정책으로 만들겠다 이거죠. 중앙당 정책으로, 공통정책으로. 그러니까는 뭐 저기 문구가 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자유민주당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신청만 하지 마시고 월 10,000원짜리 당원, 권리당원 가입해 주시고요. 그리고 야, 나 종부세, 양도세, 증여세, 상속세 폐지하고 싶다 원하시는 분들은 10,000명, 전국에서 10,000명은 넘을 거 아닙니까? 그 돈 있는 사람들이 행동을 해야 돼. 예. 나는 행동 안 하면서 그냥 남들 보고 해달라고 하면 그건 노비근성이지, 노예근성이지, 노예 새끼들이지. 자기 재산을 세금을 적게 내고 싶으면 세금 적게 내는 뭐 그런 공약을 만드는 정당에다가 후원도 하고 당비도 가입하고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될 거 아닙니까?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공짜로 하늘에서 떨어지기를 바란다? 그게 노비 새끼들인 게 노예 새끼들. 예. 노예 정신으로 그 뭉쳐 있지 마시고 한 달에 5만원, 1년이면 60만원, 60만원 내고 종부세 없어지면은 뭐 낮춰지면은 그거 남는 장사 아닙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유 아카데미 풀 버전 대한민국 체제전쟁 하고 있죠. 고영주 대표가 전남대 정문 등 100여 곳에 민주평화 인권도시 광주가 왜 6.25 남침 북한 독재자 찬양 정일성을 기리는가, 중국공산당 통일전선 공작소 공자 없는 공작원 즉각 추방하라, 중국공산당원 정일성 우상화 당장 멈춰라, 정일성 동상 철거, 정일성로 폐지, 이런 현수막을 전남대 광주시청 광주역 중국 총영사관 등 100여 곳에 붙이니까 이걸 누가 또 잡아챘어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엿먹으라고 또 100장을 갖다 붙인 거야. 그러니까 이제 광주가 완전히 무너지는 거. 양심이 거기도 양심 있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목사들도 있는데 목사들은 양심이 없나요? 목사들도 오고 가고 하면서 양심이 생기지. 양심이 새록새록 돋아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조선일보 문화일보에다가도 민노총 곳곳에 간첩, 국정원 대공수사권, 국가보안법 유지하라, 국민 60% 이상 원한다, 이런 거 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을 지키는 거는 국민의 힘이 아니고 그 새끼들은 돈 받아 처먹고 뭐하는 새끼들은 이제 현수막 하나 안 거는데 자유민주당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중국 공산당하고 싸우는 건 자유민주당밖에 없다고 지금. 서울 파주 일대 82여 곳에 중국 공산당은 6.25 침략 사과하라, 중공의 무력에 의한 현상 변경 반대한다, 이런 현수막 갖다 붙이고요.
이번에는 6월, 이게 6월 12일인가요? 그 월요일날 6월 11일입니까? 월요일날 일요일에서 월요일 넘어가는 그 새벽에 강남역 사거리에다가 10m 초대형 현수막 6개를 갖다 붙인 거예요. 사퇴하라. 저기 대한민국 협박 중국 대사의 조아린, 국가 치욕, 국민 모욕, 이재명은 즉각 사퇴하라. 이게 가로 10m 세로 4m. 그리고 가로 8m 세로 4m는 한미동맹 깨라. 공갈 협박하는 중국 대사 싱하이밍을 추방하라. 지금 가로 9m 세로 4m. 선거관리 부실, 공무원 채용 세습, 아빠 찬스 민주당 이중대, 감사원 감사 거부하는 선거관리위원회 해체하라. 총체적 비리 덩어리 선거관리위원회 민주당 이중대를 전원 물갈이하라. 예? 2008년 미국 광우병 괴담 선동, 2023년 일본 후쿠시마 처리수 선동, 더불어민주당 정치 선동 더 이상 안 속는다. 이게 가로 8m 세로 4m, 가로 7.2m 세로 3m 짜리도 또 해가 붙인 거예요. 이 현수막 제작 개시 협력단체는 신자유연대, 제물포고, 자유우파 모임, 홍건강교실 이런 데서 나와오셔가지고 붙인 겁니다. 위 문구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요, 당원 가입하세요. 권리당원 월만원. 여러분의 손가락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바꿉니다. 당원 신청 02717-1948 010-3620-5142 문자를 남기시면 돼요. 당원이 아니어도 후원이 가능하답니다. 신한 100-034-946559 원정일. 제가 왜 자꾸 당원 가입하라고 하냐면, 좋아요 하고 말하고 가가지고 저기 국민의힘에 찍으면요, 그거 진짜 개새끼들이지. 노비새끼라고, 노비새끼들. 대한민국에 지금 나라를 바꾸는 게 자유민주당인데 자유민주당 잘합니다 해놓고 저기 국민의힘에 가가지고 당원 가입하고 그거 있으면 그게 뭐야, 개새끼들인 거지. 국민의힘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 월급 받으면서 아무것도 안 하잖아. 근데 여기서 국민들이 후원하고 해가지고 지금 현수막 만들고 신문에 광고 내고 하는데 잘합니다 해놓고는 국민의힘에 가 당원 가입하고 그거 가가지고 공천 받으려고 줄 서 있으면 그런 걸 보고 뭐라고 합니까? 개새끼들이라고 하는 거야, 개새끼들. 여러분, 노비새끼가 되지 마세요, 여러분. 강남역 1, 2번 출구 사이 8m 대형 <clears throat> 현수막에 붙였죠. 강남역 사거리가 엄청 막히거든. 중국 공산당은 6.25 침략 손해배상하라. 중공은 재발방지 약속하고 사과하라. 중국 공산당 통일전선공작소 공자 없는 공작원 즉각 추방하라. 이거 그 카드 뉴스로 막 돌리고 있죠, 지금. 중국 공산당하고 싸우는 데는 지금 자유민주당밖에 없어요. 강남역 사거리 2번 출구 10m짜리 초대형 현수막 붙였고, 강남역에 보세요. 여기가 차가 엄청 막히거든. 서울에서 제일 막혀. 근데 여기 사거리에다가 오며 가며 강남역 사거리 8번 출구 옆 8m 대형, 여기 사람들 지하철에서 나오고 들어가고 하면서 다 볼 거 아닙니까? 여기 강남역 7번 8번 출구 사이 8m 대형 현수막. 자, 보시면 멀리서 보시면 이렇게 화살표 보이시죠? 여기 다 그냥 사람들이 오며 가면 다 보는 거예요. 이게 과거에는 좌파들이 여기 왼쪽에 하나 둘 세 군데, 또 오른쪽 요 가운데 하나, 여기 보이시죠? 건물 앞에. 과거에는 좌파들이 이거 여기다 걸었는데 이거를 지금 자유민주당이 탈환한 거예요. 예? 신자유연대 그 김상진 대표하고 가가지고 그쪽 팀들이 다 건 거야. 그리고 지키고 있는 거예요, 거기. 이래 노력하는데 고생하십니다 하고 말만 하고 여러분들이 월 1만원 당원 가입 안 하면은 여러분이 사람 새끼입니까? 예? 잘합니다 해놓고 국민의힘에 가가지고 그 친중 2009년에 중국 공산당하고 업무 교류 협약을 맺었고, 박근혜 대통령이 한미 우주협정 그 한미 우주협정 만들고, 뭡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한미 우주협정 체결하고 사드 도입하고 하니까 2016년 8월 15일 날 중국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가 사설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될 수 있다 그 이야기를 했고요. 그 이야기 나오자마자 그 당시 새누리당의 정치인들이 박근혜 대통령한테 몰려가가지고 자진하야 하라고 했는데 자진하야 못하겠다고 하니까는 송영길이가 어디를 갔어요? 저기 중국 공산당한테 2017년 1월 4일날 가가지고 왕이 부장 만나가지고 박근혜 날리고 우리가 정권 잡게 해주면 사드 철회하고 삼불이란 약속 지키겠다. 그래 하고 1월 27일 날 중국 공산당의 지령을 받은 중국 유학생들이 어디를 나와요? 박근혜 탄핵 반대 탄핵 무효, 박근혜 탄핵 촛불 집회에 나와가지고 박근혜 탄핵하라. 그래 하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된 거 아닙니까? 에? 그리고 저기 권성동이가 울며 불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clears throat> 에? 박근혜 대통령을 파면해달라고 헌재에다 요청했죠. 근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 그 측근으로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탄핵 반대 탄핵 무효 외치던 분들이 그저 국민의힘에 가가지고 그거 또 찍어주겠다 하고 줄 서 있으면은 그거 젊은 사람들이 뭐라 보겠습니까? 아이고 우리 할매 할배 노망 났나 보네. 지난 몇 년 동안 탄핵 무효 탄핵 반대 하더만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킨 저기 국민의힘에 가가지고 줄 서가 찍어주고 거기 중국 간첩인데 맨날 한미동맹 강화 외치더만은 그거 가가지고 또 중국 공산당 하부 조직을 찍어준다고 줄 서 있으면 우리 할매 할배 노망 났나배 그 소리 안 하겠습니까? 예?
여러분, 말하고 행동하고 다르면요, 그게 정신병자고 간첩입니다. 예. 이 잘하면 잘하는 데를 가가지고 왕창 밀어주십시오. 그러면 어찌 돼요? 지금은 중국 공산당하고 싸우는 정당을 밀어줘야 돼요. 그래 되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뭐 이중과세, 술값, 담배값 안에 있는 이중과세도 없어질 거고, 기름값, 가스값 안에 있는 이중과세 없어지면 물가가 내려갈 거고, 소상공인들이 돈을 벌 거고, 중소기업들 물류비용이 낮아질 거고, 일자리가 늘어날 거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대한민국의 기업이 늘어날 거고, 일자리 늘어나고, 뭐 일자리 늘어나면 뭐 젊은 사람들 결혼하겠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말하고 행동하고 따로따로 분리돼서 행동하지 마십시오. 그게 간첩이고 정신병자고 그게 진짜 개새끼들입니다. 예. 자, 종부세, 양도세, 증여세, 상속세, 월 5만원 만원짜리, 월 5만원 만 명이 당원 가입하면은 폐지를 정식으로 공약하겠다고 자유민주당 고영주 대표가 저한테 약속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기 요 당원 가입, 야 종부세 내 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02717-1948 010-3620-5142 요 문자 남기시든지 하시면 돼요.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요거 책도 좀 사시고요. 책 화보집. 예. 이런 거 자꾸 돈을 써야 돼. 돈 안 쓰면서 저기 내 재산 지키고 싶다. 아이고 종부세가 너무 많이 나왔네. 발 동동 구르지 마시고 예, 돈 쓰세요. 있는 사람들이 돈 써야지 나라 지키는데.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